안녕하세요. 2026년 2월 우직하고 성실함의 대명사 소띠분들을 위한 한 달 운세를 아주 상세하게 전해드립니다. 이번 달은 묵묵히 견뎌온 시간들에 대한 보상이 시작되는 달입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이번 달 총운은 그동안 여러분이 정성을 다해 뿌려온 씨앗들이 마침내 단단한 결실을 맺는 안정과 보상의 흐름입니다. 당장 눈에 띄는 큰 변화가 없더라도 상황은 이미 여러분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조용히 전개되고 있습니다. 서두르거나 조급해할 필요가 전혀 없으니 본인의 페이스를 유지하며 차근차근 계획을 실행해 나가세요. 여러분의 우직함이 곧 성공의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금전운은 재물에 있어서 매우 안정적이고 튼튼한 상승 곡선을 그리게 됩니다. 갑작스러운 횡재수보다는 성실하게 일한 대가가 차곡차곡 쌓여가는 흐름인데요. 과거에 공들였던 투자처에서 기분 좋은 수익 소식이 들려올 수도 있습니다. 자산 관리 능력이 최고조에 달하는 달인 만큼 장기적인 저축이나 노후 대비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워보기에 더없이 좋은 시기입니다. 애정운은 사랑의 기운이 따스한 온풍처럼 불어와 마음을 포근하게 해줍니다. 싱글이라면 평소 가깝게 지내던 지인이나 동료 사이에서 의외의 설렘을 발견하고 연인으로 발전할 확률이 높습니다. 커플은 차분한 대화와 작은 선물을 통해 서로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그 어느 때보다 깊은 신뢰와 사랑을 나누는 단단한 관계가 되겠습니다. 시험 및 합격운은 평소보다 높은 인내심과 집중력이 발휘되는 아주 긍정적인 흐름입니다. 소띠 특유의 엉덩이 힘이 빛을 발해 어려운 난관도 무사히 통과하게 되는데요. 특히 국가 자격증이나 전문직 승진 시험에서 평소 실력보다 더 좋은 성과를 거둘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 1분까지 꼼꼼하게 검토하는 태도가 합격의 문을 여는 결정적인 열쇠가 될 것입니다. 건강면에서는 신체의 긴장으로 인한 근골격계 질환과 피로 누적을 주의해야 합니다. 무리한 활동보다는 틈틈이 스트레칭을 생활화하여 몸의 유연성을 높여주세요. 특히 목과 어깨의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중요하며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휴식을 통해 면역력을 관리하는 것이 컨디션 조치에 필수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달 여러분을 지켜줄 행운의 팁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1과 6이며 행운의 방향은 남동쪽이 좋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거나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 이 숫자와 방향을 활용해보세요. 소띠 여러분, 여러분의 성실함이 최고의 결실로 돌아오는 2월입니다. 행운 가득하시길 응원하며 구독과 좋아요로 이 복스러운 기운 꼭 받아가세요.